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동선 뉴미디어에 따르면 리커창 전 중국 총리의 시신이 십일월 이일 베이징에서 화장됩니다. 리커창의 장례식은 바바오산 장례식장에서 화장될 예정이지만 당국은 추모식을 열지 않을 예정입니다. 장례식장 밖은 엄숙한 분위기였고 주변 교차로는 많은 중공 경찰과 총을 찬 사람들이 서 있고 내부에는 검은색 자켓을 입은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모여서 무언가를 논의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현재 베이징 거리에는 안전요원들이 몇십 호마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외부 세계에서는 리커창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촉발된 정치적 폭풍이 다가오고 있다고 믿고 있으며 현재 중국 사회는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고 시진핑 정부는 경계태세에 돌입했습니다. X 계정 슈안푸는 해외 언론 보도를 인용해 주룽지와 원자바오가 중앙정부의 리커창 사망 원인 조사를 위한 조사팀 구성을 요청했고 리커창의 부인 정홍은 중앙정부의 리커창의 시신을 부검해 사망 원인을 규명할 것을 요구했다고 전했습니다. 며칠 전 전 중국 언론인 자오란제는 소식통을 인용해 리커창이 시월 이십오일 승인을 받고 베이징을 떠나 상하이로 갔다가 다음날 상하이 무장경찰에 의해 독살됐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시월 삼십일 리커창의 사망 원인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는 중공당원 구한밍이 서명한 공개서한에는 리커창이 시월 이십오일 중앙정부의 승인과 안배로 베이징을 떠나 상하이에 도착했다고 언급되어 있다. 시월 이십육일 오후 혹은 밤에 갑자기 사망했으나 부조 시간은 이십칠일 영 시 십 분으로 미뤄졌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전 중공 간부 여청은 리커창이 팔월 말 덩황에 나타난 후 갑자기 가족과 연락이 두절됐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습니다. 외부 세계는 리커창이 그때부터 상하이 동자호텔에 연금됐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저 란지안은 리커창의 죽음에 관한 열 가지 폭로 스크린샷을 게시했고 중국에서 특별한 사회적 지위를 가진 몇몇 친구들의 폭로에 의하면 리커창이 상하이 무장경찰 총사령관 첸위안에게 독살당했다고 합니다. 저 란지안의 사진 속 폭로된 열 가지 내용에는 리커창이 이십육일 오후 상하이 서광병원으로 이송됐을 때 이미 사망했다는 사실, 리커창은 중공군사위원회 부위원장 허웨이동의 고향 사람인 무장경찰 총사령관 첸위안의 지휘하에 상하이 무장경찰에 의해 독살됐다는 것입니다. 리커창이 사망한 후 중공 고위 간부 여섯 명의 난쟁이들은 정치적 입장을 정하기 위해 열여덟 시간을 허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 스크린샷 사진은 중공이 시월 이십칠일 리커창의 사망을 발표한 직후 소셜미디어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저 란지안이 인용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첸위안이 리커창을 죽였다는 소식 뒤에 누군가 첸위안이 리커창의 죽음에 대해 책임을 지길 원할 수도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X 플랫폼에서 일부 논평가는 리커창이 중공 국가급 지도자이므로 그의 신변 안전은 중앙경찰보안국의 책임이며 상하이 무장경찰이 개입할 권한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저 란지안은 리커창이 상하이에서 반가택연금 상태였으며 이미 국가급 지위를 상실했기 때문에 그는 전국급의 대우를 받지 못하여 상하이 무장경찰이 그의 신변 안전을 맡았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리커창의 죽음은 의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전 트윗에서 저 란지안은 명확한 의문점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리커창이 상하이 동경호텔에서 심장병 발작을 일으킨 후 리커창을 동경호텔에서 더 가까우면서도 심장병 치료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푸단대학 부속 화산병원 동원이 아닌 인근의 일반 서광 한방병원으로 이송했다는 점이다. 현재 리커창의 정확한 사망 진실은 오리무중이 되었습니다. 진실은 중공이 무너지고 나서야 공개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